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비누방울을 만들어볼 거예요. 비누방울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여기에다가 일반 숟가락에 10번 물 넣고 여기다가 한 5번? 5번 이렇게 쭉쭉 뿌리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섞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하고 퐁 담가서 여기 나오면 이걸 보이죠?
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
양쪽 두 개. 이걸 불 때 너무 세게 불지 말고 약간 천천히. <laughs> 조금만 더.